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둘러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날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아가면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둘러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둘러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나의 생명, 나의 생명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 앞에 나아감 주의 흘린 보혈로, 주의 흘린 보혈 정케 하사, 정케 하사 받아주소서. 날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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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둘러서 나를 굳게, 나를 굳게 잡아매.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괴로운 세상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면, 주를 믿고 나의 길을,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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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를 찬송하겠. 주의 사랑 둘러서, 주의 사랑 둘러 나를 굳게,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세상 살아갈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주의 사랑 나의 다가되소서. 아멘. 384장, 384장 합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이 눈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하리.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의 갈 길 다 예수 인도하시니, 예수 인도하시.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어려운 일 당한 족한 은혜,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한 나의 앞에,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 나의 갈 길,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인도하. 그의 사랑, 그의 사랑 어찌 말로 할 수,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받은 영혼 하늘 날아갈 때에 영영벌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벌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셔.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근심하여 믿음으로 사는 하늘 위로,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 어려운 일 당할 때도, 어려운 일 당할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도 영혼 매우 달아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369장입니다. 369장. 찬송가 369장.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구니. 걱정 근심 무거운 짐, 걱정 근심 무거운 우리 주께 맡기세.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도로, 주께 고함 없는 도 복을 받지 못하네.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랠 줄을 모를까? 아랠 줄을 모르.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시험 걱정 모든 괴 없는 사람 누군가? 없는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부질없이 낙심 말. 기도드려 아뢰세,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우리 약함 아시오. 어찌 아니하릴까? 어찌 아니하릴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근심 걱정 무거운, 아니 진자 누군가, 아니 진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피난처는 우리의 주께 기도드리세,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한, 세상 친구 멸시한, 너를 조롱하여도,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예수 품에 안기어 참된 이로, 참된 이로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죄짐 맡은 우리 구, 어찌 좋은 친구인지, 어찌 좋은 친구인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걱정 근심 무거운 우리 주께 맡기세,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곳 복을 받지 못하네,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랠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부질없이 낙심 말. 기도드려 아뢰세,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우리 약함 아시오. 어찌 아니하릴까? 어찌 아니하릴까? 근심 걱정, 근심 걱정 괴로운 짐, 아니 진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피난처는 우리 주께 기도드리세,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 너를 조롱하여도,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겨서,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시험 걱정.